안녕하십니까, 배성민입니다. 자, 논지 강화 약화를, 어, 논지 강화 약화는 이제 이 정도 설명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뭔 말이냐를 알아두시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논증 강화라는 것은 이 보충하는 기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논증 강화 어떤 것이 뭐 보기 중에서 어느 것이 이 논증을 강화하는 거냐 약화하는 거냐 이렇게 물었을 때 중요한 게 이제 그 강화가 아닌 것을 잘 구별을 해야 된다는 거. 예, 그래서 그냥 양립 가능하다 이런 것이나 아니면 정합성을 깨뜨리거나 함축되어 있거나 단순 추론이 가능하거나 내용이 대동소이한 것은 뭡니까? 강화가 강화인 것이 아니고요. 강화가 아닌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예, 강화하는 것을 선택하라고 했을 때는 그것을 알아두시면 되고, 뭐 보충돼야 할 전제는 지난번에도 제가 이야기했는데, 예를 들면은 뭐 타당한 논증 형식이 있을 때 거기에서 뭐 어떤 게 어떤 전제들이 빠졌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빠진 전제들을 보충해주면 다시 이제 연역적으로 타당해지겠죠. 예. 뭐 그런 것들, 예. 건너뛴 방식일 때 전제는 반드시 보충해 줘야 된다, 뭐 이런 말이고, 요거 두 개는 이제 제가 설명했죠. 이 보충의 어, 두 가지 방식, 이 다를 수 있다. 예. 타당하지만은 보충할 수도 있고요. 예. 타당하지 않기 때문에 보충을 해서 타당하게 만들 수 있고, 예. 그 차이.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예. 전제를 그냥 전, 전제 중에 몇 가지를 강, 강화하는 것은 부분이지만은 뭐 핵심 주장을 강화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논의 전체에 걸친 논지 강화가 되는 것이겠죠. 자, 이거는 뭐 그냥 당연한 얘기고요. 예. 뭐 논지 강화, 그러니까 뭔가 덧붙여 줬는데 그것이 어떤 논증의 결론을 더욱 믿을 만하게 만들어 준다면은 해당 논증은 뭐 귀납에 가깝다. 뭐 이런 얘기가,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가 되겠죠. 위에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두 가지를 구분을 해서 답을 고르면 된다. 그러니까 논지를 아예 반박해 버리면 결론이 아예 무너져 버리는 거고요. 결론 약화라는 것은 결론을 완전히 무너뜨리기보다도 뭐 이제 설득력이나 개연성을 약화시킬 수 있다. 예, 그런 약화가 있다라는 거.
뭐 그 차이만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약화라고 했을 때 예를 들면은 뭐 어떤 특정한 논증 중에서 어떤 특정한 전제가 아니다 라고 무조건 부정을 한다고 해서, 해당 부분을 단순하게 부정한다고 해서 그것이 그 논증을 약화하는 것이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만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게 이제 귀납 논증인데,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그러니까 어, 일단은 우리 교재에 있는 귀납 논증에 대한 부분을 먼저 하고요. 예, 그게 일단은 우선이니까 그거부터 먼저 하고 난 후에 제가 이제 더 덧붙인 거 있잖아요. 파일. 그 파일에 있는 내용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 우리가 이제 기말 시험을 공동으로 칠 가능성도 지금 있기 때문에, 근데 뭐 되겠나 싶긴 한데, 근데 뭐 또 지금 다시 이제 거리두기 지침이 이제 풀렸기 때문에 어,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교재에 있는 귀납 논증의 종류부터 다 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 교재는 이제 끝나는 거죠. 예, 교재는 끝나는 거기 때문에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편하게 귀납 논증에 대한 제가 어, 더 덧붙인 거, 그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교재에 있는 거 말고 제가 덧붙인 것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그 부분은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이런 시험을 치게 되면은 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 교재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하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하죠. 자, 귀납 논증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전제가 참이라 하더라도 결론이 반드시 참은 아닌, 예, 그 차이죠. 연역과 귀납의 차이는 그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납에서는 어, 전제가 참일 때 결론이 반드시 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어, 그럴, 얼마나 그럴듯하냐, 얼마나 더 개연적이냐, 그래서 정도를 따, 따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귀납에서는 강한, 약한 이런 이제 기준을 사용하는 거죠. 개연성이 또 강하면은 강한 귀납 논증이 되는 것이고, 개연성이 상대적으로 약하다면은 약한 귀납 논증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귀납 논증은 뭐 지난 제가 첫 시간에도 이야기했는데 일반적으로 귀납 논증이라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몇 가지 종류가 있고요. 어, 그리고 대체적으로 그 종류에 어, 포함되는 것이 귀납 논증이다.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이야, 이야기합니다. 그럼 요 종류 말고 또 다른 귀납 논증이 있느냐 하는 부분은 음, 예, 약간 그거는 뭐 제가 처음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어, 약간의 이제 논란이 있죠. 예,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귀납 논증이라고 했을 때는 적어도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하는 요 귀납 논증의 종류, 예, 요것을 일반적으로 귀납 논증이라고 하고, 그리고 각종 추리 논증 시험, 시험도 어, 귀납 논증을 다룰 때는 대체적으로 요 종류를 다루지 굳이 다른 종류를 끄집어내 가지고 귀납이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잘 묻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귀납 논증은 어, 우리가 이제 나중에 우리 거 요 교재에 있는 걸 다 하고 나서 할 텐데 뭐 이제 가설 연역법이라든지 뭐 햄펠의 어떤 입증 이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과 논증이라든지 실험 설계라든지 그런 부분이 실제로는 시험에 더 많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귀납 논증의 종류는 여러분들이 우리 교재에 있는 정도의 종류를 알아두시면은 시험을 준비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그래서 귀납 논증은 일반, 어, 한 뭐, 몇 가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한 다섯 가지 종류 정도로 어, 요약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게 이제 일반화, 일반화가 이제 귀납 논증에 속하고, 유비 논증, 유비 논증도 어, 귀납 논증에 속하는 것으로 이제 보, 봅니다. 예. 어, 근데 뭐 유비가 다 귀납 논증이냐 또 이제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 꼭 그렇진 않은데, 예. 그 귀납에 또 해당되는 유비 논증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귀납에 속한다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귀납 논증 중에서 아주 또 중요한 게 이거 인과 논증이죠. 인과 논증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그 원인을 추론하는 게 인과 논증이죠. 예. 원인과 결과를 추론하는 게 인과 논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선의 설명을 위한 추론은 이미 어떤 현상이 있어요. 이미 어떤 현상이 일어났단 말이지. 그러면 그것을 어, 가장 잘 설명하는 게 무엇이냐?
라는 게 바로 최선의 설명을 위한 추론입니다. 예. 그 다음에 가설 연역법이 있고요. 가설 연역법은 다른 게 아니라 가설과 어떤 배경 지식 이런 것을 전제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예측 혹은 뭐 설명 이런 것들을 결론으로 하는 그러한 하나의 논증을 가설, 가설 연역법이라고 이야기를 일반적으로 하죠. 예. 그래서 뭐 가설이 맞다면은 어떤 특정한 실험에서 어떤 특정한 결, 어, 결론이 나온다. 그런데 실제로 그 실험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런 결론이 나왔어요. 따라서 그 가설이 어, 옳다 혹은 옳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추론하는 게 바로 가설 연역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예, 뭐 이거는 일반화부터 한번 봅시다. 예, 그러면 이제 귀납 논증 중에서 일반화 유비 논증, 인과 논증, 최선의 설명을 위한 추론, 가설 연역법. 아니, 외삽이라는 것은 이제 그냥 패턴을 추론하는 거죠. 예. 자, 요거 한 다섯 개 정도를 이제 살펴볼 건데, 그러면 가장 우리가 이제 잘 아는 게 일반화죠, 일반화. 예. 일반화는 관찰된 것으로부터 모든으로 이렇게 가는. 예. 그러니까 관찰을 했는데 F가 G였어요. 따라서 모든 F는 G다. 이렇게 이제 일반화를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대표적인 귀납 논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렇게 해도 되고 뭐 퍼센테이지도 해도 상관없어. 근데 퍼센테이지로 하, 하면은 요렇게 어, 추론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관찰된 모든 F의 엔 퍼센트가 G라면 그럼 모든 F의 엔 퍼센트도 G다. 요렇게 해요. 이 퍼센테이지를 빼면 안 되고, 예, 집어넣어서 일반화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귀납 논증의 종류는 계속 이어서, 예, 하도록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